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순종해야 할 첫 번째 순종은 침례입니다. 침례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사실을 의미하는 예식입니다. 침례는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모든 의를 성취하기 위해 침례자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 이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면 첫 번째 순종해야 하는 것이 바로 침례인 것입니다. 침례는 주님과의 연합이며 교회와의 연합이며 성도들과의 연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침례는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간증이며 신분이 바뀌었음을 드러내는 신앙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침례는 지상명령으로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침례는 물속에 잠기는 예식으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침례 자체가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전해져야 하고 지켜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신앙의 색깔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지만 변할 수 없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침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침례를 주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가 넘치게 하려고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더 살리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침례를 받은 우리가 다 그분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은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아 그분과 함께 묻혔나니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힘입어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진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함께 심겼으면 또한 그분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되리라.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이제부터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 죽은 자는 죄로부터 해방되었느니라. 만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셨으므로 다시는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는 그분을 지배하지 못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그분께서는 죽는 것을 통해 친히 죄에 대하여 단 한 번 죽으셨으나 살아계심을 통해 친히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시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참으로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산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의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안에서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내주지 말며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로서 하나님께 드리고 너희 지체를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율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너희를 지배하지 못하리라. 아멘.
죽을 죄 지은 내 영혼 구하려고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 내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려고 갈보리 험한 길 가셨네. 내 죄는 사했네, 내 죄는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나의 맘 깨끗게 하신 주 예수의 사랑은 한없이 크도다. 주께서 내 죄를 사하신 후로는 온전히 자유함 얻었네. 내 죄는 사했네, 내 죄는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나 항상 주의 힘 샘팔 의지하고 이 세상 즐겁게 살겠네. 나의 죄 사하여 깨끗게 됐으니 언제나 찬송을 부르리. 내 죄는 사했네, 내 죄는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